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화이팅입니다, 여러분. 추석 명절 어느 때보다도 푸근하게 잘 보내고 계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자, 아주 좋은 소식이 나왔죠. 뉴스에서 AI 반도체에 대한 이야기가 상당히 많이 나오는데, 자, 이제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었던 AI 반도체는 어떻게 보면 엔비디아만의 세상이었죠. 엔비디아만의 세상이었는데, 자, AMD가 오픈 AI와 대형 계약을 맺었다는 소식이 나왔죠. 나와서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왜 중요한지, 그리고 왜 삼성전자한테는 기회가 되는지, 다른 데서는 그냥 AMD를 중심으로 한 이야기가 나왔을 건데, 당연히 우리 채널에서는 이번 계약이, AMD의 이 대형 계약이 삼성전자한테는 어떻게 기회가 되는지, 특히 이제 후반부로 갈수록 차근차근 제가 정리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게 이제 지금 그 AMD의 시리즈입니다. AMD 가속기 시리즈인데, 자, 여기에는 지금 없어요. 없는데 내년 하반기부터입니다. 내년 하반기부터 자, AMD가 오픈 AI의 AMD의 차세대 가속기 MI450입니다. MI450을 지금 공급을 합니다. 계약 기간은 몇 년이냐면 4년입니다. 4년. 총 4년 동안 6기가와트의 규모에 해당하는 데이터 센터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여기에 오픈 AI가 AMD의 주식도 또 10% 매입을 하기 때문에 지금 최근에 이제 AMD 주가가 상당히 좋다. 여러분들 다들 아시는 것처럼 우리가 어떻습니까? AMD에는 납품을 하고 있죠. HBM3E 12단. 자, 사실 근데 오픈 AI하고 AMD는 이전에도 협업을 계속을 해오고 있었기 때문에 크게 뭐 놀랄 만한 뉴스는 아니지만 이 규모 부분에서는 자, 엔비디아의 독주 체제를 깨는 규모의 뉴스가 나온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규모 면에서는 이제 엔비디아가 무조건 이제 AI 반도체에서 우리가 1등이다. 이제 그건 아니다. 그건 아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쿠다의 벽은 높습니다. 엔비디아의 소프트웨어 요것 때문에 상당히 지금 엔비디아가 잘 나갔었는데 쿠다의 벽은 아직은 높다. 아직은 높지만 하드웨어적으로는, 최소한 하드웨어적으로는 AMD가 이제 뭔가 해볼 만하다. 해볼 만했고 이제는 정말 그 하드웨어적인 부분이 좀 빛을 발하는 순간이다. 쿠다 소프트웨어의 독점 체제가 AMD의 가속기 시장 진입을 지금까지는 많이 막고 있었지만 이제는 이번 협업 발표로 저는 AMD 가속기에서도 소프트웨어가 더 빠르게 개발되고 확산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는 것을 보여줬다. 그리고 이제 추론, 지금 학습인데, 학습이 이제 메인인데, 이 추론 시장에서는 엔비디아를 넘어설 수도 있겠다. 물론 그 전부터 그런 이야기는 나왔지만 충분히 가능성을 보여줬다. 이제 이렇게 됨으로써 자, 삼성전자가 물론 하이닉스도 마찬가지긴 합니다만 이 GPU 시장의 H 부문에서 더 많은 파이를 특히 삼성전자가 가져갈 가능성이 명확해졌다. 명확해졌다. 물론 이게 HBM4입니다. 지금 MI350까지부터 이제 내년에 나오게 되는데 내년부터는 결국에는 이제 HBM4에서 이제 결판이 날 거라고 봅니다. 보통 MI 그 AMD 시리즈는 여러분 이 MI 제품군으로 이루어지는데 보통 뭐 200, 300, 400 이렇게 이제 올라가는데 뒤에 50이 붙으면 이제 같은 아키텍처에서 좀 개선판이다 라고 쉽게 이야기하면 자동차로 치면 페이스리프트다. 아마 이게 표현이 적절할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들 이해는 그게 잘 정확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된다. 그래서 AMD의 GPU 로드맵에서 지금까지는 MI350 시리즈까지 공개가 되었고요. MI400은 내년에 공개됩니다. 참고로 제 맨 끝에 있는 게 2026년 돼 있죠. 그래서 내년 하반기에 MI450이 출시가 되는 것으로 보이는데 지금 현재 MI350 같은 경우에 스펙을 보면 삼성전자의 HBM3E 여기에 288기가가 들어갑니다. 예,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MI450 아직 출시는 되지 않았지만 여기에는 아마 HBM4를 활용을 해서 432기가까지 메모리를 올리고 메모리 대역폭도 상당히 개선된 제품이 나올 것 같아요. 이래나 저래나 여러분 기본적으로 메모리 반도체의 수요는 어마어마하다. 그렇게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이제 향후에 어떻게 이제 이게 이 확장이 이게 계속 이제 시장이 커질까? 삼성전자에게는 얼마만큼의 큰 이득이 있을까? 이게 이제 우리가 가장 이제 중요한 부분 아니겠습니까? 이번 계약은 저는 단순하게 AMD가 잘 됐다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번 계약은 저는 이번 계약이 가지는 가장 큰 의미는 뭐냐면 이 AI 반도체 시장의 독점 체제에서, 독점 구조에서 이제 경쟁 체제로 바뀌는 전환점에 왔다. 그 전환점이라는 것은 지금까지는 엔비디아가 이 GPU 시장을 거의 독식을 해왔죠. 실제 이제는 어떻게 바뀐다? AMD가 설계하고 삼성전자, 물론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본격적으로 삼성전자가 이 AI 반도체 시장에 들어오는 그런 상황으로 이제 시장이 완전히 개편되고 있다. 엔비디아도 이제 삼성전자 제품을 이제 HBM을 쓰는 것뿐만 아니라 AMD가 완전히 참전한다. 이제 오픈 AI가 AMD 칩을 선택을 한 건 TSMC 한 곳에 의존하는 구조에서 벗어나겠다, 이런 신호도 저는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 이번 계약은 AI 칩 전쟁의 2라운드이자, 자, 삼성전자에게는 이 파운드리 그리고 HBM, 그러니까 메모리와 어떤 파운드리가 양쪽에서 모두 어떤 수혜가 가능한 흐름으로 가고 있다. 시장은 지금 그 엔비디아와 TSMC의 체제에서 엔비디아, TSMC, SK하이닉스의 이런 체제에서 이제 삼성전자와 AMD의 체제로의 어떤 물론 아예 이쪽으로 넘어가는 건 아니지만 그런 어떤 다자구도, 독점 구도가 깨지는 그 시발점에 와 있다. 욕한 거 아닙니다, 여러분. 와 있다라는 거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주목받는 이유는 일단은 지금 HBM3에 대한 공급 경쟁을 이제 삼성전자가 갖췄다. 그리고 AMD와 엔비디아 모두 이 차세대 메모리 HBM3나 4까지 넘어가서 이 수요가 엄청나게 급증하는 중인데, 삼성은 지금 인증 단계, 하이닉스는 이제 선도 중이지만 격차는 빠르게 줄고 있다. 그리고 삼성전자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장점, 지금은 여러분 잘 만드냐도 물론 중요하지만 얼마만큼의 양산 능력이 있느냐도 상당히 중요한데, 이제 양산 능력이 중요해지는 시점에 왔다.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이제 파운드리에 대한 변화도 다변화도 일어나고 있다. AI 반도체 고객들이 지금까지는 TSMC에만 의존을 했는데 이렇게 TSMC에만 의존하지 않으려는 움직임, 엔비디아에만 의존하지 않으려는 움직임이 본격화되고 있다. 자, 삼성 입장에서는 중장기적인 기회다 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어디까지나 엔비디아 1강 체제에서 AMD 그리고 삼성전자의 다자구도로 바뀌는 중이다. 그래서 저는 그리고 시장에서는 2025년 AI 이 GPU 시장 규모가 그 내년에 현재보다 2배 이상 커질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2025년보다.
특히 AMD의 차세대 GPU MI450 같은 경우에는 HBM4의 탑재가 거의 유력하죠. 삼성전자는 이미 HBM3 양산을 안정화시켰고요. HBM4 개발을 완료를 했기 때문에 다음 공급 계약에서 유력 후보로 거론되는 중인데, 지금 이렇게 되면 하이닉스 같은 경우하고도 비교했을 때 이제 삼성전자가 절대 밀리지 않는다. 왜? 우리에게는 AMD가 있기 때문에. 우리 또 지금 그 capa 부분도 있습니다. 하이닉스가 capa도 이제 이렇게 대량으로 힘들기 때문에 삼성에게 상당히 유리한 지금 구도로 가고 있다라는 거 말씀 좀 드리고 싶고, 저 뭐 댓글에 보니까 그래서 백만장자야 뭐 목표 주가를 어떻게 보고 있는데, 여러분 저는 개인적으로 삼성전자 이번 장에서 15만 전자는 분명히 넘는다고 봅니다. 20만 전자까지도 가능하다고 보는데, 일단 단기적으로 다음 달 초까지, 저는 다음 달 초까지는 85,000원에서 95,000원 이 박스권 흐름이 될 가능성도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 우리가 최고점이 96,800원인가 뭐 하여튼 그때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9만 전자고 아마 그렇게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 일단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아직까지 실적 발표 전, 지금 이제 되고 하면서 저는 어느 정도 또 조정도 좀 있을 수 있다라고 일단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자, 그리고 중기적으로 한 12월 올해 연말까지 보면 삼성전자가 10만 한 5천원, 그러니까 10만 전자를 아마 돌파를 하지 않을까. HBM 기대감이 반영이 되면서 삼성전자가 아마 재평가되지 않을까. 지금 증권사 목표가가 한 11만 원 정도 연말까지 되어 있는데, 저는 연말까지 11만 전자도 뭐 충분히 유효할 수 있다라고 여러분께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부분이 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점점 점점 삼성전자, 결국 메모리와 생산을 잡은 기업이 웃게 되는데, 자, 삼성전자의 중요성 그리고 삼성전자의 어떤 가치가 점점 두각되는 시점으로 시장은 넘어가고 있다. 엔비디아 의존 시장에서 벗어날 기회를 누가 만들어줬다? AMD 그리고 오픈 AI가 만들어줬다. 자, 삼성전자 정말 기대되는 순간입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